알지? 털 있는데 요거 어때? 왜? <laughs> 그렇지? 아이고! 아! 이거 뭐야 이거? 아! 레나 화장실 얼른 갔다가 밥 먹어야겠다, 그지? 릴리 왔어? 릴리도 나갈 거야? 랄라도 왔어. 응? 랄라도 왔어. 아이고, 릴리는 여기서 이렇게 뒤집어졌어? 그래, 랄라, 릴리. 레나! 나무 의자. 응? 그래, 랄라. 거기서 짚지 말고 일로 와. 레나 이제 밥 먹어야지. 어? 그것도 가져주지 말지. 어? 이 자식 저. 응, 랄라. 자, 우리 들어가자. 레나는 두고 우리 들어가자. 어. 그래. 레나는 됐고. 랄라, 릴리, 우리 같이 밥 먹을까? 어, 랄라야. 어, 랄라. 레나, 들어와서 밥 먹자. 이제 들어가. 레나 지금 뭐 하는 거야? 어? 너 뭐해 거기서? 뭘 이렇게 비벼대? 어? 뭘 이렇게 묻혔어 또? 가자, 들어와. 얼른, 일로와. 들어와, 레나. 아빠 말 안 듣는 거야? 되게 안 듣네. 어? 잡았다 이놈. 잡았다 이놈. 가자. 그 집으로 가자. 릴리 안 들어와 지금? 릴리 들어올 거야? 아니야? 릴리 들어올 거야?
그래. 다들 들어가 그러면. 자, 아빠 봐봐. 오케이. 자, 우리 레나 털 좀 빗을까? 레나야, 알지? 털 빗는데 요거 어때? 왜? 왜?
레나 낚아채려고 했어? 악어같이?
<laughs> 엄청 빨랐어. 자, 이거 먹을 건데.
레나 악어야?
레나 이거 먹을 건데 나와. <laughs> 자, 나와. 그렇지. 아이고! 아, 이거 뭐야, 이거. 아. 날치기 당했어.
맛있어. 어우, 향이 진짜.
레나야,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자, 이제
아빠랑 같이. 자, 아빠랑 같이 와서 털 빗자. 그래, 가자. 이거 이제 먹으면서 털 빗자. 어? 알았지? 자, 레나 털 먼저 좀 빗자. 어? 자, 우리 레나 털 많이 나올걸? 응? 에이, 그러지 마. 그러지 마. 그러지 마. 자, 이거 또 하나 먹을까? 이거 또 하나 먹을까? 기다려. 오케이. 맛있지, 레나? 어? 그래. 털 좀 빗으면서. 아, 자, 자. Good girl, 레나.
산책 가자고요.
산책 가자. 아빠랑 같이 갔다 오자. 아이, 조금만 뭐 이상하다 싶으면 저기 들어가서 숨어있고 또 들어간다. <laughs> 자, 가자, 레나.
레나, 산책 가자!
<laughs> 아유, 정말 눈치가 어찌나 저거 하신지. 아이고. 레나야. <laughs> 알았어. 가자. 어?